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로 칠 절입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고난이 닥쳐올 때 믿음을 지킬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은혜는 오직 겸손한 자들에게 내려주신다고 오늘 말씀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런 은혜를 경험했던 사람이므로 베드로 전서에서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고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 베드로는 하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한 후에 예수님을 볼 면목도 또 삶에 대한 의욕도 사라졌고 바닥까지 그의 마음은 주저앉았을 것입니다. 그런 베드로를 예수님은 보시고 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시자마자 무덤을 찾아온 여인들에게 천사는 베드로를 언급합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너희가 거기서 주를 뵈오리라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또한 부활 후에도 바닷가에서 숯불을 준비하시고 떡과 생선을 구우시며 베드로에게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라고 세 번이나 물으십니다. 베드로의 좌절과 심리적인 고통을 은혜로 안아주시고 감싸주시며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베드로는 근심하면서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세 번이나 진심으로 주님에 대한 자신의 사랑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베드로를 완전히 회복시켜 주시고 더 크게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크게 사용하신 것입니다. 지금 주님은 낙심되고 좌절한 나에게도 찾아오셔서 은혜를 주시기 원하십니다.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니? 라고 물으실 때 베드로처럼 겸손하게 오직 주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대답할 수 있게 되기 원합니다. 겸손은 사람 앞에서 허리를 굽히는 것이 아니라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시고 피 흘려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주님 앞에서 나를 낮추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나를 완전히 맡기는 것입니다.
등에 짊어진 짐이 유난히 무겁다고 느껴질 때 하나님 앞에 모든 염려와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으시기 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안함을 오늘도 누리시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기를 소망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겸손으로 주님 앞에 나오기 원합니다. 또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기 원합니다. 겸손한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평안과 안식으로 채움받기 원합니다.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기고 주님을 신뢰하오니 지금 오셔서 나를 돌보시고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